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육십이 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짧고 굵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 천백육십일 회차에서 어, 다음 번대에서 이 번, 십 번대에서 십이, 이십 번, 이십 번대 이십사 번, 삼십 번대 삼십사 번, 사십 번대 사십이 번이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네, 지난주차에서 네, 사십 번대 전멸 예상 구간으로 가져갔었는데요. 어, 예상가 빗나가고 이번에, 이번에도 마찬가지 어, 사십 번대가 이 주 동안 이렇게 출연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 천백육십이 회차 때도 마찬가지 사십 번대 전멸 구간을 예상으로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다음 번대에서는 현재 삼 주 출연 중이고요. 십 번대 이 주 출연, 이십 번대 한 주, 삼십 번대 사 주간 출연 중입니다. 사십 번대 마찬가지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두고 있고요. 사십 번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동해 복권이 시작되고 구십칠 회간 이렇게 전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네, 지난주차 칠 라인이 이렇게 전멸이 한 군데서 나와주고 있고요. 나머지에서 일 라인이 삼 주, 이 라인이 삼 주, 삼 라인이 이 주, 사 라인, 오 라인이 각각 한 주씩 이렇게 출연 중이고요. 육 라인이 사 주간 출연 중입니다. 네, 이번에 전멸 예상 구간에서는 가로 패턴 네, 삼 주간 출연 중인 일 라인과 육 라인, 사 주 동안 출연 중인 육 라인, 두 라인을 네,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뽑고 있는데요. 일 라인과 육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일 라인이 백십삼 회, 육 라인이 백삼 회로 이렇게 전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지난주차 일 라인, 사 라인, 일 라인과 사 라인이 전멸이 되었고요. 이 라인 한 주 출연, 삼 라인이 사 주 출연, 오 라인 한 주 출연, 육 라인 칠 주 출연, 칠 라인이 오 주간 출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세로 패턴에서는 이번에 육 라인과 칠 라인, 네, 두 라인 구간을 좀 강하게 어, 전멸 예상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육 라인 같은 경우 칠 라인이고 오 라인, 아, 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육 라인이 칠 주, 칠 라인이 오 주 이렇게 출현 중이기 때문에 어, 육 번 라인은 백육 회, 칠 라인이 백십이 회로 전멸 예상 구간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이렇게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 네, 세로, 패, 세로 패턴에서 육, 칠 라인, 가로 패턴 일 라인과 육 라인, 번호대 전멸 사십 번대 구간 이렇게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